안녕하세요. 네, 찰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맥카지 매장을 빌려서 오늘 2023년 FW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또 맥카지에서 함께 일하고 있는 이 케이트란 친구가 함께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맥카지 신상들 함께 둘러보시도록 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베스트입니다. 사실 베스트가 새로 나온 건 아닌데 이번에 또 새로운 색상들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바비라는 제품이고요. 전에 있었던 색상들보다 좀 얌전한 색상으로 나왔는데 되게 편하게 가볍게 입고 다니기 좋은 그런 베스트예요. 여기 여성 제품은 지젤라라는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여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등 쪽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서 또 허리가 또 잘록하게 들어가고 또 몸매가 부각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두 번째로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미스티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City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City 버전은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만 이번에 나오게 돼 있고요. 기존의 제품들과 City 버전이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은 지퍼가 방수가 되게끔 이렇게 나왔고 이제 맥카지 로고가 이렇게 레터링으로 실리콘으로 돼서 나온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맥카지 제품들은 이렇게 허리에 벨팅이 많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벨팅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실루엣도 잡아줄 수 있고 베스트긴 하지만 제품 자체가 롱 패딩 같은 이런 긴 베스트여서 보온성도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케인이란 제품입니다. 케인도 맥카지에서 매년 나오던 제품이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material이 나와서 전에는 약간 반질반질한 그런 material이었다면 이번엔 매트한 그런 느낌이고 색상도 이번에는 Pear Lime이라는 색상이 나와서 색상들도 되게 이뻐졌어요. 이게 또 한겨울용인 게 이 안에 주머니가 기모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입고 있었던 바비 제품과 비교해서 좀 더 두툼하기 때문에 좀 더 보온성이 있어서 안에 두꺼운 이너에 이 제품 입고 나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또 자켓류와 또 경량 패딩을 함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번에 새로 나온 요 프랜시스라는 자켓이 있는데 그런 가죽 자켓 스타일로 bomber 스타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아쉽게도 제 사이즈가 없어서 한 사이즈 크게 입고 나왔지만 크게 입어도 되게 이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목에도 셜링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고 이 셜링을 세우고 이 목을 또 이렇게 잠글 수 있는 그런 디테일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싫으신 분들은 또 탈부착이 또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정색도 있는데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 맥카지는 로고가 들어가거나 레터링이 들어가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가죽 피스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레터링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게리라는 제품인데요. 맥카지에서 이렇게 퀼팅이 들어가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처음에 이 제품이 다운이 들어간 제품인 줄 알았는데 얘네가 새로 개발한 그런 제품이라서 이 안에 레이어를 되게 많이 하고 이렇게 퀼팅을 넣어가지고 실제로는 다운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렇게 다운이 들어간 것처럼 되게 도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하 5도까지 사용하기 적합한 그런 제품이라서 초겨울에 간단하게 재킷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제품은 남성과 여성 같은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남성 제품은 피터고 여성 제품은 레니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영하 5도까지 괜찮은 보온성 제품인데 맥카지에서 소개하기로 나왔던 제품 중에 가장 가벼운 제품이라고 소개하는 그런 제품인 만큼 정말 가벼워요. 보온성도 잘 갖춰져 있고 핏감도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남성 제품들은 퀼팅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고요. 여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뒤로 돌아보시게 되면 네, 퀼팅이 또 허리 부분 또 가로로 이렇게 들어가서 또 몸매도 잡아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남성 제품은 이렇게 후드가 있는 제품도 나오고 또 후드가 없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제품이지만 이렇게 후드가 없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은 후드가 초이스가 가능하고 여성 제품은 후드 없는 제품으로 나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 있고 이런 pale lime 색상, 레드 색상, 밀리터리 그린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오스몬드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전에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번에 시티 라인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기존 제품들과 다르게 이 로고도 실리콘으로 돼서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이에요. 기능성도 더해지고 이뻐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카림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자켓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나왔어요. 주머니부터 이렇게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플립으로 되어 있어서 또 이중 주머니로 되어 있어서 손이 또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주머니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런 카라 디자인까지 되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나왔고, 특히 이렇게 윈드 플랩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어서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티셔츠 한 장만 입어도 영하 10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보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도 다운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이 재질도 탄탄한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깔끔한 느낌도 전반적으로 들고 보온성도 잘 갖췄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클래식한 디자인을 줘서 너무 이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아드리아나라는 제품이에요. 롱 코트로 나온 제품인데요. 소가죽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얇은 그런 소재로 되어 있고 이 제품이 가벼울 뿐만 아니라 또 롱으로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보온성도 유지해 줄 수 있고 방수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추위에나 또 우천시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글로리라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트렌치코트 같이도 생겼고 또 레인코트 같이도 생겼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water repellent로 어느 정도 방수도 되고 방풍도 그런 되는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핏은 오버사이즈 핏입니다. 그리고 이런 허리 그런 포인트도 있어서 조금 허리를 또 조여줄 수도 있고 단추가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니실 수 있게 또 후드가 되어 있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뉴 세라믹이라는 색상입니다. 이 제품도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음 제품은 어튬이라는 제품입니다. 전에 보여드렸던 글로리랑 다르게 조금 더 기장이 짧은 게 특징이고 이 제품은 또 사이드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그런 디자인은 상당히 좀 비슷한 게 이렇게 허리를 조일 수 있는 이런 끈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제품도 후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이 제품 크리스찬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겉감은 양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안에는 다 플리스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나왔던 그런 가죽 자켓 제품 중에서 가장 따뜻합니다. 영하 25도까지 입고 다니기에 적합한 보온성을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가죽 자켓 제품들이 방풍이 정말 잘 되는 그런 제품들이라 이렇게 플리스 처리까지 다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따뜻한 제품인 것 같고요. 이 맥카지에서 나오는 그런 모든 가죽 자켓 제품들은 다 exclusive라서 quantity가 많이 생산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구하셔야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으로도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들어온 제품 중에 로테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또 여기 이렇게 two layer로 플리스가 셔링으로 되어 있고 리무버블한 것 같아요. 여기가 또 단추로 되어 있어서 스타일링 하시기에 이렇게 두 겹으로 입을 수도 있고 한 겹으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안쪽에도 이렇게 플리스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보온력이 높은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코트 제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카이라는 제품인데요. 사실 이게 작년에 나왔는데 시즌 마지막에 나와서 저희가 소개를 못 시켜드린 제품이고요. 이 제품 울코트로 나왔고 안에 다운까지 되어 있어서 보온성까지 잡은 그런 제품입니다. 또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진 않을 때는 이 안에 레이어도 이렇게 제거를 하셔서 입을 수가 있는 제품이라 또 원하시면 조금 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소개시켜드린 이 제품은 마이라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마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는데요. 맥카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고 매년마다 색상이 다르게 나와서 이번에는 이렇게 그레이 색상도 나오고 또 에어 블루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이쁜 제품이니까 이 마이 제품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말시라는 제품입니다. 또 남성 제품처럼 울코트로 나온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안에도 라이닝이 되어 있어서 영하 5도 정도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약간 좀 오버사이즈로 나왔어요. 이 제품은 루스라는 제품입니다. 마이 같은 제품에는 이렇게 버튼이 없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직한 그런 울코트 느낌입니다. 저희가 이 제품이 너무 이뻐서 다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top coat라 그래서 수트 위에 입게 되는 그런 코트예요. 그래서 살짝 오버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이런 팔통이랑 전체적인 그런 핏도 지금 제가 38에 입었는데도 되게 크게 느껴지는데, 근데 이렇게만 걸쳐도 너무 제품이 고급스러워. 이게 100% 울이고, 그다음에 이런 스티치 같은 경우는 다 손으로 다 스티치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재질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디자인도 너무나 고급스러운 제품이에요. 그 다음 소개드릴 제품들은 puffer 제품입니다. 이번에 또 new material과 새로운 색상들로 나왔습니다. 요건 켄트고 요건 막달렌이고요. 이 색상은 에어 블루 색상으로 나왔고 이 색상은 pale lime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material들은 내구성이 조금 더 강화되고 광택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좀 더 밝은 색상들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 소개시켜드리는 이 제품들은 그레이던 그리고 프레아입니다. 전에도 있었던 제품이에요. 제가 이번에 또 많은 제품들을 봤는데 새로 나온 신상들보다도 기존에 있던 제품들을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서 많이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그레이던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 구스로 비교하면 맥밀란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되게 빳빳한 재질의 느낌이었다면 이번에 이 그레이돈이랑 프레아 제품 같은 경우에는 City 모델로 변경이 되면서 이 재질도 굉장히 부드러워졌고요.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방수나 이런 기능성들이 추가돼서 가볍고 그리고 좀 더 부드럽고 착용감이 더 편해진 그런 제품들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 또한 프레아 제품인데 켄트에서도 보여드렸던 에어블루라는 색상인데 이 색상은 이번 연도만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프레아 제품이지만 아까 City 모델이 있었고 지금은 이렇게 새로운 material로 나온 그런 제품들. 이 제품은 테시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이번에 또 오렌지 색상으로 그리고 블랙 색상 그리고 이렇게 블루 색상으로 나왔고요. 또 이제 다른 또 변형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기본적인 이 테시 모델 먼저 보여드리고, 그래서 이 제품은 영하 15도까지 입기에 괜찮은 보온성을 지니고 있고요. 필 파워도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 이렇게 되게 빵빵하게 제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후드도 리무버블이라서 뗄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입고 나온 이 제품은 캐시미어와 울이 같이 혼용된 그런 제품입니다. 방금 전에 입었던 테시 모델이고 남성 제품은 스티븐이라는 모델로 나왔습니다. 캐시미어가 35%, 그리고 울이 60%, 그리고 5%가 microfiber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기가 microfiber가 들어간 이유가 뭐냐면 캐시미어가 굉장히 좀 센시티브해서 데미지가 나기 좀 쉬운데 microfiber를 넣음으로써 조금 더 내구성이 보완되고 방수 기능도 좀 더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은 제품이라 기능성도 들어간 반면에 또 캐시미어 제품으로 되게 고급성까지 살린 그런 제품이에요. 모자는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진 것 같고 이 모자 또한 리무버블이라서 떼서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제품은 스커트이고 여성 제품은 멜리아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똑같이 캐시미어 35%, 울 60%, 그리고 microfiber 5%인 제품으로 같은 소재로 나왔습니다. 후드가 없고 자켓 같은 느낌인데 이 제품도 안에 다운이 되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영하 10도 정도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보온성을 갖추고 있는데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바지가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성 제품도 이렇게 색깔로 맞춰서 나온 제품도 있고 남성 제품도 색깔로 똑같이 맞춰서 나온 제품도 있어요. 안투안 제품이랑 이샤니 제품도 기존에 있던 제품인데 이번에 City 모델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렇게 스트레치한 그런 느낌이 나서 정말 편해요. 영하 20도까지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보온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두꺼운 충전재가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이게 필 파워가 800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가볍고 정말 두껍습니다. 또 City 모델의 특징은 또 방수까지 잘 된다는 점, 보온성, 디자인, 착용감, 그리고 기능성까지 다 잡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여성 제품은 또 리온이라는 푸퍼 제품인데요. 이번에 맥카지에서 되게 귀엽게 제품이 나왔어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특징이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조일 수가 있고 팔 부분도 이렇게 조여주게 되면은 마시멜로 같이 이렇게 <laughs> 조여줍니다. 그래서 모양이 귀엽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굉장히 가볍거든요. 이 필 파워가 800 제품이라 두꺼운 거에 비해서 굉장히 가벼운 제품이고 영하 25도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보온성을 갖추고 있고 정말 따뜻하고 이런 특징들이 귀엽게 잘 들어간 그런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렌즈라는 제품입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레온의 좀 더 긴 버전의 제품이고요. 똑같이 허리도 이렇게 조일 수가 있고 또 팔 부분도 이렇게 조일 수가 있습니다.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롱 제품으로 입으셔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이 City 제품은 칼리나입니다. 맥카지에서 가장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칼리나 제품이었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제품에서 이제 City 모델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재질도 더 편해졌고 기존에 광택이 나던 그런 재질에서 지금은 좀 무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 고급스러워졌고 더 기능성도 많아졌고 그리고 로고도 이렇게 실리콘 로고로 들어가서 더 보기 이뻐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이 제품들은 스키복 제품들입니다. 맥카지가 또 스키복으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들인데요. 저희가 한 번도 소개시켜드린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매장에 많이 입고가 되어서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은 세바스찬이고 남성 제품은 이렇게 자켓도 있지만 바지도 나오는 제품이고요. 손가락을 이렇게 낄 수 있게 모든 제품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게 특징이고 옷이 굉장히 되게 신축성이 있는 게 특징이고 이 제품이 또 통기성이 좋아서 땀이 나거나 이렇게 했을 때도 통풍을 잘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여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크롭 제품도 이렇게 나오는데 아만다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분홍색으로 또 검정색으로 나오고 이렇게 이런 색상도 이번에 나왔습니다. 바지도 나오니까 스키 타시는 분들은 이런 바지와 함께 맥카지 제품으로 입어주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남성 제품들도 이렇게 바지가 있는데 남성 제품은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나오는 반면에 여성 제품은 약간 이렇게 부츠컷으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엘리타라는 제품인데요. 기존의 맥카지만의 그런 특징인 이런 컬러를 디자인에 살린 제품이고 이건 blue fox fur로 만들어진 퍼가 이렇게 달려있고 퍼는 또 리무버블 합니다. 바지도 또 따로 나온 제품이고요. 저희가 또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리는 이 제품은 완전 whole suit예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맥카지만의 이런 컬러 디자인이 특징이고 바지랑 일체형이라서 이렇게 수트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나왔어요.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맥카지 매장을 빌려서 2023년 FW 제품들을 함께 봤습니다. 신상품도 나온 반면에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는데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그레이던 제품처럼 City 제품들 같이 material이 바뀌고 조금 더 기능성이 추가된 그런 제품들도 추가가 되었고요. 기존에 있던 제품들보다 확실히 가벼워지고 착용감도 더 부드러워졌고 더 따뜻해진 그런 느낌이라 확실히 매년마다 발전하는 그런 맥카지를 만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은 제품들 소개시켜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항상 답변 드리겠고 다른 영상으로 또 더 좋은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약간 안에 뭐라 그래야지 이런 거? 모양? 이 제품은 근데 이 제품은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시겠어요?
아, 아예 없어져 버릴게. 깔깔이라고 해야 되나? 갑자기 생각나네.